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오늘은 불고기에다가 납작당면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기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둔살이에요. 소고기. 근데 제가 이거 써보면 이렇게 이렇게 커요. 그래서 한번 잘라야 돼요. 잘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둔살이 없으면 양지도 얇게 썰어도 되고요. 등심도 상관없어요.
엄마, 돼지고기는 안 돼요?
아, 돼지고기로도 돼요. 돼지고기 뒷다리살.
음,
상관없습니다. 가능해요. 너무 작게 썰지 마세요. 이렇게 볶으면 이렇게 오그러지거든요. 그래서 요 크기로 그냥 반만 딱 나누는 거예요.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불고기에 들어갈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이 양파도 좀 납작하게 썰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한 번씩 칼집을 해주세요. 당근을 썰어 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면만 쳐줘도 이렇게 음식을 해놨을 때 되게 모양이 이뻐요. 그래서 살짝 면을 한번 치고 자르겠습니다. 요 두께로 썰어주시면 좋아요. 버섯을 썰어 보겠습니다. 일단 표고버섯 껍질을 제거할 거예요. 그리고 바로 칼날을 직각으로 하면은 너무 두껍거든요. 그래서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자를 거예요. 여기서 또 사선으로.
아, 식감이 다르겠네요.
그러면 제일 두툼한 부분이 비슷하게 되면서 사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빳빳한 납작당면 이렇게 초리해졌어요. 제일 먼저 설탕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젓가락으로 한번 슬 묻혀주시고 포도즙입니다. 포도즙이 없으시는 분들은 포도 음료도 괜찮고 와인도 괜찮아요.
달달한 와인요?
네, 그리고 만약에 그것도 없다 그러면 그냥 물로 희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설탕을 조금 더 넣으세요. 이 포도즙을 넣는 거는 고기의 풍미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꼭 쓰는 밑재료예요. 그 다음에 진간장, 다진파, 다진 마늘 곱게 다지세요. 그리고 이렇게 불고기 같은 거 할 때는 참기름은 항상 좀 넉넉하게 부어야지 맛있어요. 참기름, 후추 버무려 주세요. 굳이 손 안 넣어도 돼요. 이때 간을 한번 꼭 보세요. 이게 짠지 단지 안 그러면 좀 싱거운지 이래갖고 여기다가 더 이제 본인 입맛에 맞게 더 간을 하시면 돼요. 저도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불에다가 볶아보겠습니다. 불을 켜보겠습니다. 고기가 살 익기 시작해요.
엄마, 그러면은 이런 불고기도 센 불로 해야 하나요?
네, 꼭 센 불로 하셔야 돼요.
음,
이게 불이 약하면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고기가 맛이 없어요. 볶아놓으면.
음.
이렇게 보면 아까보다 고기가 어떻게 됐죠?
오그라들어 있어요.
그리고 좀 익었죠?
네.
이럴 때 준비해놓은 표고를 넣으세요. 지금 이제 바글바글 끓지요?
네.
이럴 때 납작 당면을 넣는 거예요. 이 당면은 애들이 되게 좋아해요. 너도 안 좋아하니?
좋아해요. <laughs> 찜닭집 가면 있는 거.
그렇죠. 맞아요. 조금 이렇게 볶으세요. 맛있어요. 만약에 당면이 좋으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이 국물이 모자라요. 양념물이.
음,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려면 양념물을 조금 더 추가하셔야 돼요. 계속 센 불로 해주셔야 돼요. 당면이 다 익었나 한번 꼭 잡숴보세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당근을 넣으세요. 그리고 한 소끔 볶고, 그 많았던 국물이 다 졸여지는 거는 당근이 터지면서 다 졸여지는 거예요.
당면.
통깨 솔솔 뿌리고, 맛있겠네. 자, 불고기 잡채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특별한 맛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꼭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